오늘 저는 역대상 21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라는 제목을 통하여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세상을 평범하게 산다는 것은 쉬우면서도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어느 원로 목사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귀에 생생합니다. 인생 뭐 별거 있어? 인생 별거 없어. 어떻게 생각하면요, 우리의 인생이 별거 있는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참으로 인생이 별거 없습니다. 한 부모님의 자녀로 태어나 부모 밑에서 자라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나오고 취직하고 한 사람과 결혼하여 살면서 자식 낳고 잘 키워 시집 장가 보내고 손주 보고 명이 다하면 세상을 떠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참으로 인생은 별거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요, 이러한 평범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행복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 가정 안에 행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평범한 일상을 하지 못하는 것이 불행이고, 이러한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막는 것이 죄악인 것입니다. 어떤 나라와 지도자도 이러한 행복을 백성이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백성이 평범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지도자의 할 일이요, 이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 이스라엘의 제2대 왕으로 다윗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그는 통일 왕국을 세우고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하려고 요압에게 지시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의 인구조사 명령에 진노하셨으며 이 일을 통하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오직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하고 암몬을 쳐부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까지 쳐부시고 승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태평성대를 맞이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 뭐 싸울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다윗왕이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요압에게 명령합니다. 그러나 이 일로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셨고 이스라엘에는 큰 재앙이 내려졌습니다. 도대체 다윗의 인구조사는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셨을까요?
우리나라는 매 통계청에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각 세대마다 직접 방문하거나 인터넷으로 조사에 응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조사를 받으면 질문이 여러 가지라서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다 대답을 합니다. 현대 국가들은 대부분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한 인구조사가 왜 하나님 앞에 죄가 되었을까요? 도대체 다윗의 인구조사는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사무엘하 24장 1절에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그런데 성경에는요, 다윗의 인구조사에 앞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진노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죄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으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진노하게 할 만큼 큰 죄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어떤 특정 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 뿌리박고 있는 그런 죄이었을 것 같습니다. 역대상 21장 1절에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사단이 이스라엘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부추겨 인구조사를 하게 합니다. 그런데 다윗을 부추겼다고 하는데요. 다윗이 막 너 이거 해라 그거보다도 다윗이 이 인구조사를 하고 싶은데 그것을 하도록 그냥 내버려 둔 겁니다. 사단이. 막지 않고요. 그것이 바로 부추긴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군사령관 요압에게 명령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최북단은 단이 있습니다. 그 사사시대에 보면은 단 자손 600명이 땅을 찾으러 위로 올라가가지고 그 선량한 주민들을 정벌하고요. 그곳에 단 자손이 정착합니다. 그래서 최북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최남단은 브엘세바가 있습니다. 그러니 온 나라의 인구를 다 조사하라고 요압에게 명령을 한 것입니다. 보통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요, 징집 대상자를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그로 인해 군사력을 확인하고 권력을 과시하는 목적이 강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당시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에 호적하라고 명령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호적하는 것도 인구조사의 한 방편이었고 세금을 원활하게 거둘 수 있는 수단이었고 목적이었습니다. 이렇게 한 나라의 통치자로 나라의 인구를 조사하여 군사를 확보하고 세수를 늘려 나라가 강해지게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다윗의 생각은 하나님 앞에 죄악이었습니다.
사사시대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 당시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왕이 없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여러 민족들은 왕을 세워 중앙 집권적인 통치 체제를 갖추고 전쟁에 나오기 때문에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려울 때마다 왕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사사를 보내주셔서 그들을 적들로부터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항상 그것이 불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사무엘에게 가서 자신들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구하였습니다. 사무엘은 나이가 많아 늙었고 그를 이은 두 아들은 사사가 되었는데 뇌물 받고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재판을 굳게 하였습니다. 재판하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은 더욱 왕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8장 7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왕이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치하시고 왕이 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람의 왕을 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왕의 제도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지만 듣기를 싫어하고 왕을 구하자 베냐민 지파의 기스의 아들 사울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러나요, 사울왕은요, 자신이 진짜 왕이 되어서요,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르고 월권을 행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왕이 사무엘이 약속한 7일이 되어도 오지 않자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립니다. 왕도 되고 제사도 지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아말렉 아각왕을 죽이라 하셨는데 죽이지 않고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 하셨는데 왕과 소위의 가장 좋은 곳을 남기고 여호와 앞에 제사 지내려고 끌고 왔다고 거짓말합니다. 사울왕은 인간이 원해서 세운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직접 이스라엘을 통치하려 함으로써 마지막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처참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 왕은 사울왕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무슨 일을 할 때에도 항상 하나님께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는 우리아의 아내를 취한 일 외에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정직했던 다윗이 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인구조사를 단행했을까요?
그것은 먼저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면서 그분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민수기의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민수기 1장 44절에서 46절에 이 계수함을 받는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을 계수하는 것은요, 왕이 해야 될 일이 아니었습니다. 각 지파별로 족장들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12족장은 가장 나이 많은 어르신이 각 지파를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윗이 교만하여져서 자신의 권력과 세력을 과시하여 치적을 높이기 위해 직권으로 인구조사를 한 것입니다. 인구조사를 했지만 그 뒤에는 그 이스라엘 전체의 군사력을 지배하고 또한 그 인구조사를 통해서 세금을 많이 징수하게 한 그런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금을 많이 징수하다 보면은요, 서민들의 삶은, 백성들의 삶은 궁핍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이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권에 대한 도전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는 누구십니까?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많은 지도자들이 이것을 알지 못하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이 자멸하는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오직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하나님의 창조 법칙대로 다스려지는 나라입니다. 역대상 21장 3절에 요압이 아뢰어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다윗의 군 사령관이었던 요압도 이런 일을 시키는 왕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자기 신앙관에도 이 군사령관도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것인데 왜 왕이 자꾸 시킬까? 성경을 보면 요압의 성격은요, 자신이 하기 싫은 것은 왕의 명령이라도 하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은 왕의 말이라도 거역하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윗의 인구조사를 차일피일 미룹니다. 미루고 미루고 미루는데, 그런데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사령관을 재촉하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압은 하기 싫은 일이었지만 왕이 매일 재촉하니 어찌할 방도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요압이 이스라엘 땅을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그 인구 조사한 날수가 9달 20일 만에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전국 방방곡곡을 다 도달해서 9달 20일 만에 다시 돌아와서 그 수요를 보고합니다. 요압이 백성들의 수요를 보고합니다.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고 유다 중에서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왕의 명령을 마땅하게 여기지 않아서요, 레위와 베냐민 지파를 계수하는 것은 빼어버렸습니다. 계수하지 않았습니다. 민수기 1장 47절에서 49절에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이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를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분명 다윗은 사무엘하 24장 2절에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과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모든 지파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아라. 레위 자손이나 베냐민 자손 빼지 말고 다 하라는 건데, 민수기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 계수하라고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계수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 계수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레위 지파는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였습니다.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만약 그들을 계수하게 된다면 나라가 급박한 상황에 처해졌을 때 그 계수한 명수대로 전쟁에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성막에서 섬기는 대제사장이라도 또한 그리고 레위인이라도 전쟁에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그 백성의 수를 계수하는 것은 민수기의 말씀과 같이 그 가문에서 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집에서 할 일을 자신이 왕이 되었다고 인구조사를 하여 군사력을 확보하고 또한 세금을 걷는 수단으로 사용하여 막대한 세금을 걷는 수단으로 사용하여 집안을 통제하려고 했던 의도가 다분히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 지파까지 계수할 것을 간접적으로 명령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정면으로 충돌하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나라의 왕이 해야 할 일이 있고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을 나라와 지도자가 대신하여 통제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북한에는 자녀들이 낳아지면 다 탁아소에 맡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북한 김일성 주체사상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 가리키는 것은 부모님들이 하는 겁니다. 탁아소에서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들이 모이는 것을 제한하는 것은 나라가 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모님이 결정하실 일입니다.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부모님이 가장 먼저 알고 대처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나라가 인원을 제한하고 가족이 모이지 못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허가받고 드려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다고 합니다. 예배 허가자가 무슨 말입니까? 오늘 예배는 우리 가족밖에 없습니다. 다른 성도님들 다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왜 예배를 허가 맡아야 한다는 것일까요? 북한은 밥 먹는 것도 허가받고 화장실 가는 것도 허가를 맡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통제되는 곳이 북한입니다. 북한에는 인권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은 예배 드리는 사람의 자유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사람은 우리 가족밖에 없는데 예배 드리려면 마스크를 꼭 쓰라고 합니다. 누구는 가족과 함께 있을 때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집에 있고 잠잘 때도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까? 마스크를 쓸지 안 쓸지도 부모님이 정하는 것입니다. 시골에 있는 한 교회는 시도 때도 없이 교회를 찾아와서 점검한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20분에 한 번씩 찾아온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방해하고 또한 드리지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개인의 자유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누구도 방해받지 않고 예배 드릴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창조의 섭리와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의 책망을 넘어 심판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음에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서슴지 않고 행합니다. 그런데 그 일은 자신에 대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은 그 후손까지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 종으로 이런 말을 하는 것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대로 다스려지는 나라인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통치에 따르지 않는 나라와 지도자는 그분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이 악함으로 이스라엘을 치셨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죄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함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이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범죄한 일로 일이 드러나면요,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간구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 때 요단으로 피하는 도중 시므이를 만납니다. 사울 가문에 속한 시므이는요, 도망치는 다윗을 조롱하고 돌을 막 던졌습니다. 한 나라의 백성이 왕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다윗 왕은 그를 죽일 수 있는 군사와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겸손히 받아들이고 시므이를 죽이려는 아비새를 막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다윗의 모습인 것이었습니다. 내가 지도자로 잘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어야 참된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 갓을 통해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 하나를 네가 택하라 하십니다. 하나는 3년 기근입니다. 둘은 석 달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기는 것입니다. 셋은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하는 일입니다. 다윗은 무엇을 택하였을까요? 역대상 21장 13절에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여호와의 칼을 선택한 것입니다. 채찍에 맞아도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맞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했어도 나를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 나를 때리면 싫습니다. 그런데 부모님께서 때려주시면 사랑의 매기 때문에 그것을 맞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전염병이 내려 죽은 자가 7만 명이었습니다. 7만 명이 죽을 정도로 큰 죄악이었습니다. 그런데 15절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멸하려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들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섰는지라. 다윗과 장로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요, 얼굴에 땅에 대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간절히 외칩니다. 이 모습이 참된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자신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에 책임을 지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바로 지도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 지도자는 자기의 잘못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자기의 잘못을 더 잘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갓을 통해 다윗에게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십니다. 왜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냐면요, 그 천사가 오르난의 타작마당까지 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거기를 지나면 이제 예루살렘을 쳐갖고 전염병이 예루살렘을 모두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올라갑니다. 오르난이 다윗에게 엎드려 그 터와 번제물인 소와 곡식 떠는 기계와 기계의 화목과 소제물 밀을 값없이 드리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내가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없이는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금 600세겔을 그에게 줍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꼭 희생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희생하지 않은 예물은요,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것을 가져다가 자기 것처럼 봉사하는 것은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것을 희생하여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드린 번제를 받으시고 천사로 하여금 그 칼을 꽂게 하시니 전염병이 멈춥니다. 하나님 앞에 지도자가 범죄하였을 때 곧바로 회개하고 그 길을 돌이켜야 합니다. 그가 참된 지도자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평양에 있는 소수의 공산당원에게 아주 큰 특혜와 대우를 해주고 그들로 하여금 북한 주민을 통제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노예살이 시킵니다. 북한의 김정은도 나쁘지만 그 특혜를 누리면서 사는 공산당원도 나쁜 것입니다. 그 특혜를 누리다 보니까 그 특혜에 젖어가지고요, 거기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김정은도 그리고 그 공산당원들에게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미얀마는요, 군경의 폭력으로 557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40여 명의 어린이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군경은 시민들을 진압하지 않으면 자신의 가족들이 위험에 빠지고 큰 불이익이 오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한다고 합니다. 이는 권력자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권력자의 도구로 사용되면 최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현재 공직자들에게도 아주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종교의 자유를 무시하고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더니 자신들도 통제받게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고위 공직자에서부터 말단 공직자까지 재산을 등록시킬 수 있다는 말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백성들을 통제하는 도구로 사용되면요, 나중에는 다시 자신도 통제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의롭지 못하게 누군가를 통제하면 그 다음은 자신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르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한 일이 있다면 상소하는 것이 진정한 공직자의 태도입니다. 현재 공직자들은 좋은 대우 받으며 어느 백성보다도 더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나라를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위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공직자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통치에 따르지 않는 나라와 지도자는 그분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백성을 통제하고 집안의 어른이 그 가정을 계수하고 다스리는 창조의 법칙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일이었습니다. 세상의 많은 독재자들이 이러한 일을 통해 백성을 통제하고 많은 세금을 부과하여 자신의 탐욕을 채우고 이를 위해 권력을 사용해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나라가 북한이고 미얀마 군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조짐이 조금이라도 보인다면 권력자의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라와 국민을 위하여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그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게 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오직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대로 다스려지는 나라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통치에 따르지 않는 나라와 지도자는 그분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따르십시오. 나라와 가정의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할 때 그 나라와 가정이 올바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은혜이오니 이 은혜가 얼마나 큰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힘쓰고 기도하기에 힘쓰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에 힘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를 힘쓰고 주님 따라가기를 원하는 제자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악한 세대 또한 이 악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 다시 한번 세워주시고 다시 한번 일으켜주셔서 사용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뜻이 이 땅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와 모든 성도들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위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이 땅 가운데 올바로 하나님의 가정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 나라와 가정을 통하여서 또한 교회를 통하여서 전 세계의 복음화를 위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그 말씀 아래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